안녕하세요. 홍보실 아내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고 싶었지만 엄두를 내지 못했던 드론 비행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오늘 드론 비행 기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자원기획처 김선우 대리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수자원기획처 시설운영부 김선우 대리입니다. 우선 드론에 대한 구성품 소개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론의 구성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것은 드론 배터리를 충전하기 위한 충전기이고요. 그 옆에는 이제 드론의 본체가 있습니다. 그 옆은 이제 드론을 조정하기 위한 조정기, 즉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은 드론 촬영을 하면서 화면을 볼 수 있게 필요한 그 태블릿이 있고요. 그 옆에 보시면은 그 배터리와 그 케이블이 있습니다. 다음은 드론을 결합하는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드론 뒷부분에 있는 카메라 보호대를 제거해 주시고 짐벌을 고정시키고 있는 마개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배터리를 결합시켜 주시는데요. 이 넓은 면 쪽이 위로 가게끔, 넓은 면이 위로 가게끔 드론 본체에 결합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제 프로펠러에 보시, 보시면은 이 회색 띠와 검은색 띠가 있는데요. 이 회색 띠는 여기 회색 화살표에 맞춰서 이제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결합 방법은 눌러서 돌려주시면 되는 거, 되고요. 또 검은색 띠는 검은색 화살표에 맞춰서 결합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본체 조립은 끝났고요. 다음은 컨트롤러 조립입니다. 우선 태블릿을 이제 결합시켜 주기 위해서 이 여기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이제 태블릿을 넣을 수 있을 만큼 이제 크기를 벌려 주시고, 음, 태블릿을 결합시켜 주시고 눌러 주시면은 이렇게 안 빠지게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태블릿과 이 컨트롤러를 연결시켜주는 이 케이블도 같이 연결시켜 줍니다. 이 컨트롤러 뒷부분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구성품의 드론에 대한 결합은 이제 끝이 납니다. 네, 다음은 드론을 이륙하기 직전까지 어떻게 조작하는지에 대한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드론을 켜는 방법은 이 컨트롤러를 먼저 켜시면 됩니다. 켜는 방법은 이 전원 버튼을 두 번 길게 눌러주시면은 켜지게 되고요. 이 띠리릭 소리가 났으면은 정상적으로 켜진 겁니다. 그 이후에 드론 본체의 이제 배터리 부분에 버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번 눌러, 눌러, 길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소리가 나고요.
그 다음은 이제 태블릿에 이 드론을 날리기 위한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그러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드론과 이 태블릿이 이제 연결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보여드릴 것은 이제 수동으로 드론을 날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쪽 사십오 도로 음, 조이스틱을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프로펠러에 시동이 걸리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륙을 하고 싶으시면은 왼쪽 버튼이 이제 이 위아래로 이제 드론을 조종하는 버튼, 버튼인데요. 살짝만 올려주시면은 이제 시-, 시동이 걸리면서 드론을 이륙하실 수가 있습니다. 착륙은 아래로 내려주시면 착륙이 가능합니다. 이제 계속 눌러주셔야 이제 시동이 꺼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드론을 이제 다 사용하, 다 사용하시고 나셨을 때 끄는 방법은 켰을 때와는 반대로 기체를 먼저 꺼주시고 컨트롤러를 꺼주시면 됩니다. 아까 켤 때와 마찬가지로 두 번 눌러서 본체를 꺼주시고 컨트롤러도 전원 버튼을 두 번 길게 눌러주셔서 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왼쪽 버튼은 이제 드론을 올렸다 내렸다 하는 버튼인데요. 이제 올리시면은 이제 화면에서 멀어지고 내리시면은 이제 화면에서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이거를 좌우로 돌리게 되면은 이제 드론 기체의 방향을 트는 건데요. 이렇게 돌리시면은 드론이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오른쪽으로 가고 요 버튼입니다. 그리고 드론을, 드론을 좌우로 움직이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 버튼을 가지고 좌우로 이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뒤쪽 버튼, 요 이제 카메라 그 움직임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요. 이거를 밀거나 당기시면은 카메라의 방향이 위아래로 조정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이제 찍고 싶다고 한다면은 이 뒤에 이제 카메라 찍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는 카메라 찍는 버튼이고요. 그래서 이제 화면을 이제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면은 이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시면은 화면이 찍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동영상 버튼은 요 버튼인데 이거를 눌러서 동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서 지금 이제 저희가 보이죠?
예. 예. 이제 오른쪽 조이스틱이 이제 좌우 앞뒤로 움직이기 때문에 오른쪽 조이스틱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요.
오늘 드론 비행 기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직접 날려보니까 직원 여러분들도 모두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정도로 조작법이 어렵지 않더라고요. 네, 여러분 모두 한번 영상 보시고 따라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김선우 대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